내가 겨울 내내 저 40마리 병아리들 키우고 나온 퇴비. 아휴, 진작에 뿌려놨으면 벌써 퇴비 됐을 건데. 에이, 여기에서 비가 맞으면 이렇게 퍼져나가는 구조야, 저쪽으로. 그렇게 까놨거든. 여기서 조금씩 흘려나가. 여기다 보관해. 이제 마지막 퇴비. 원래는 냄새가 안 났었는데 저긴 빗물이 들어가가지고 갖고 와서 얼른 뿌렸으면 저놈 물이 섞여서 퇴비 냄새가 나네. 여긴 퇴비를 이미 뿌렸는데 또 주지 뭐. 여기다 보관해.
지금 내가 급하게 왜 정리하냐면 이번 주에 비 오거든. 여기를 해결해야 돼요. 여기만 골을 안 팠어요. 여기만 잽싸게 해야 돼. 레카업 하는 애들 나무 좀 하나 잘라다 줘야지. 그냥 군안할 때 나무 토막 필요하거든. 필요한 만큼 주려고. 이렇게 굴삭기가 여기로 들어와서 꼬랑 판 다음에 저거 집어넣어 가지고 여기를 안 파줘 가지고 요번에 비 왔을 때 내가 피 봤잖아. 간신히 말렸는데 이번 주에 비 오는데 말이야. 또랑 굴삭기로 파놓으면 되잖아. 지금 일 떨어지기 전에 파놓자고. 이건 약해. 원래 쇠파이프 좀 얻어와서 가운데 깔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럴 시간이 없다. 씨. 오늘 날 잡았다. 됐어. 굴삭기로 들어와서 또랑 파고 해보자.